십이월 이일 느헤미야 칠 장 일 절부터 삼십팔 절입니다. 성벽이 건축되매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아미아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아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이천백칠십이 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아라 자손이 육백오십이 명이요 바핫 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이천팔백십팔 명이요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삿두 자손이 팔백사십오 명이요 삭개 자손이 칠백육십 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육백사십팔 명이요 브배 자손이 육백이십팔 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이천삼백이십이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육백육십칠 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이천육십칠 명이요 아딘 자손이 육백오십오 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구십팔 명이요 하숨 자손이 삼백이십팔 명이요 베새 자손이 삼백이십사 명이요 하립 자손이 백십이 명이요 기브온 사람이 구십오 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백팔십팔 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백이십팔 명이요 벳아스마웻 사람이 사십이 명이요 기럇 여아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사람이 칠백사십삼 명이요 라마와 게바 사람이 육백이십일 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백이십이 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백이십삼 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오십이 명이요 기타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하림 자손이 삼백이십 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삼백사십오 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칠백이십일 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삼천구백삼십 명이었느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벽 재건 그 이후입니다. 성벽 재건은 완성되었지만 느헤미야의 걸음은 계속됩니다. 성문을 설치하고 신실한 지도자를 세워 성문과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합니다. 하나님이 감동 주시는 대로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의 계보를 등록하는 일에도 박차를 가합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첫째, 세우는 것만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성벽의 완공으로 사역이 마무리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세워진 성벽을 지켜야 합니다. 어리석은 인생은 때로 세우는 데만 급급하여 후속 사역을 소홀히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힘써 세운 것이 헛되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에 이어 성문을 달고 관리를 세워 성벽과 도성을 튼튼히 지키도록 합니다. 지혜로운 일꾼은 끝까지 긴장을 늦추지 않습니다. 둘째, 성벽보다 사람이 더욱 귀하다. 성벽을 지키는 것은 단지 성벽만을 위함이 아닙니다. 그 안에 살아갈 사람을 위한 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돌아온 백성을 계수하고 등록하는 일이 큰 의미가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성벽을 세우는 꼼꼼함으로 사람을 세밀하게 살핍니다. 간혹 건물 자체에 정성을 들이느라 사람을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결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건물보다 사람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렁차게 선포되는 진실이 있으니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먼저는 성벽 재건을 통해 선포됩니다. 난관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주님은 느헤미야에게 주신 비전을 신실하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또한 돌아온 포로 명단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선포됩니다. 비록 범죄하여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갔지만 주님은 돌아오게 하리라 약속하셨고 그것이 마침내 오늘 이루어졌습니다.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가 의지할 주님입니다. 주신 교훈을 마음에 새겨 주의 백성으로서 오늘도 담대하고 신실하게 살아가길 소망합니다.